그 책 부분 읽었잖아요. 낭독했잖아요. 책 낭독 연기하면서 해보니까 안 작가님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자주도요? 그러면 그냥 눈으로 읽을 때랑 소리내 읽을 때 다른 게 있어요?
다른 거 있어요.
뭐가 달라요?
제 목소리가 어떤지 알아볼 수 있어요.
오, 목소리 어때요? 자주 목소리는?
잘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다, 아직? 안 작가님은 어때요?
책의 상황을 느낄 수 있었어요.
그래요? 오늘 책의 상황은 좀 어땠어요? 어떤 부분이 와닿았어요?
너무 많이 와닿아가지고.
많이 어떤 부분이 많이 와닿았어요?
그 기아가 여행 간 걸 상상해서.
맞아, 맞아. 여행 가보고 싶어요, 자두도?
네.
어디 가보고 싶어요?
야, 인도야.
인도? 왜 인도 가보고 싶어요?
인도 카레 먹고 싶어.
너무 이유 없이 열정적이게 사는 게 느껴졌어요.
이유 없이 열정적으로 사는 거? 누가 이유 없이 열정적으로 사는 거야?
너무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대학교에 가서 막 책처럼 살려고 해가지고 그게 좀 슬펐어요.
슬펐구나. 따봐요, 자두! 파이팅! 자두! 자두 그거 해서 그 위에 빨간 그 보라색 뿌리면 마법 스무디다.
네.
오, 좋아. 마법 스무디를 만드는 자두의 모습입니다. 자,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주세요. 자두가 근데 못 따고 있네요. 도와줘요, 안 작가. 안 작가! 파이팅! 자, 지금 자두 마법 스무디 만드는 법 소개해주세요.
네. 먼저 스무디를 볼 거예요.
우와, 예쁘다. 와.